대표님, 워라밸과 영업왕 둘 다 가능할까요?
가능할 것 같냐? 왜 웃냐?
저는 불가능하다고 보는데 영업을 하고 싶어하는 분들 중에 워라밸과 영업 실적을 둘 다 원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맞지? 그러니까 얼마나 내가 안타깝겠냐. 영업을 하시려는 분들이 다수가 본인은 워라밸의 삶을 즐기고 싶어서 영업을 선택했다라는 말을 진짜 많이 하거든. 자, 워라밸의 삶이란 뭐냐? 내가 나름대로 하고 싶은 삶을 즐기면서 살고 싶다는 거잖아. 그렇게 보면 영업은 음... 가능할 수가 있지. 왜냐면 뭐 정해진 시간이 있는 건 아니잖아. 그런데 여기서 워라밸을 즐기려면 뭐가 필요하냐?
돈이 필요하죠.
돈이 필요하지. 그럼 돈을 벌어야 되잖아. 시간을 투자하지 않고 놀면서 돈을 벌 수가 있겠냐?
없죠.
없지. 일정 부분 고지에 올라가지 않으면 절대 불가능한 일이지. 그래서 영업을 하면서 워라밸은 즐길 수가 없어. 나한테 이런 얘기 진짜 많이 하시거든. 요즘 살만하시겠어요? 그렇지 않아. 고돼 죽겠어. 아직도 쎄 빠지기 힘들어. 시간이 지나면 두 가지를 같이 할 수 있어. 그런데 내가 지금 시작한 입장이잖아. 어느 정도의 임계점을 넘지 못하면 절대로 누릴 수 없는 일이야. 그러니까 워라밸의 삶을 살고 싶어서 영업을 선택했다면 지금 빨리 그만두는 게 좋을 거야. 치열하게 살아도 성공할 수 있을까 말까, 영업왕이 될까 말까 하는 게 현실이거든. 그런 마음이라면 빨리 영업을 그만두는 것을 추천합니다.